21번입니다. A가 양수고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와 있고 또 직선이 있는데 삼각형 ABC가 있고 AB의 길이는 2루트 2고 근데 이 삼각형 넓이를 S라고 할 때 50S를 구하는 문제죠. 근데 여러분 이게 여기 마이너스 1이 있는데 원래 마이너스 1이 없는 거죠. Y는 AX제곱이랑 y는 로그 AX는 역함수 관계입니다. 원래 맞죠? 근데 이게 다 1씩 이동했어요. 역함수는 원래 y는 x의 대칭이잖아. 근데 이게 다 한 칸씩 오른쪽 왔으니까 그 대칭 축이 되는 y는 x도 한 칸씩 이동해서 그 축이 어디 있을까? Y는 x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다 같이 이사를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칸씩 오른쪽으로. 그러면은 얘네 둘은 y는 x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대칭인 거지. 그죠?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다. 얘를 기준으로 대칭인 거예요. Y는 x 마이너스. 그렇죠? 얘네들이 다시 원래 이렇게 한 칸씩 왼쪽으로 가면은 얘는 y는 ax, 얘는 y는 x, 얘는 y는 log ax다. 그 상태에서 다 한 칸씩 이사로 왔다고 생각하시면 되시죠. 그러면 우리 교점을 구할 수 있죠. 얘랑 얘랑 같다고 하면 교점 구하겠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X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x 플러스 4와 같아요. 얘네 둘의 교점. 그래서 2x가 얼마야? 5야. x는 얼마야? 2분의 5야. 이 교점의 좌표가 여기 2분의 5 x 2분의 5가 되고, 그리고 좀 여기다 2분의 5 넣 빼기 1하면 2분의 3이 되겠지. Y는 2분의 3 이렇게. 그런데 이 길이가 2루트 2라고 했잖아. 2루트 2. 이거 사실 이거 45도죠. 이렇게 우리 잘 아는 그거 1대1대 루트 2 쓰면 되죠. 1대1대 루트 2 쓰면 이제 이게 정확하게 이제 절반에 여기 만나는 거니까 이것도 루트 2거든, 이 길이가. 그러면 이렇게 한 칸, 이렇게 한 칸이겠지. 한 칸, 한 칸. 그럼 이 좌표는 어떻게 될까? 이 좌표는 x 여기다 1 빼서 2분의 3이 되는 거고, 여기다 1 더해서 2분의 5가 되는 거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 그럼 이 점을 얘가 지나니까 너무 또 성립해야 되니까 그렇게 a를 구하겠죠. 집은 이제 대입을 하면은 2분의 5는 a에 자, 2분의 3에 빼기 그러니까 2분의 1제곱이죠. 이렇게 보실 수가 있다. 그럼 이제 양변을 제곱하면 a는 얼마냐? 4분의 25. 조건에 성립하죠. A 1보다 크니까. A는 4분의 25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이제 우리 이거 넓이 구해야 되니까 A가 4분의 25고 A가 4분의 25니까 여기 집어넣으면 원래 이 함수의 식은 y는 4분의 25에 x-1제곱이었던 거지.
근데 이제 이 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x에 0을 집어넣으면은 얼마입니까? 이게 0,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25분의 4가 되겠지. 그치? 근데 우리는 이제 삼각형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높이가 필요하죠. 높이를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직선과 점과 직선의 거리로 이렇게 높이를 구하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그래서 얘를 일반형으로 한번 만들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4는 0. 이거랑 이 점의 거리를 구하는 거지. 그러면은 루트 높이라고 할게요. 루트 2, 1 더하기 1이니까 2고 분의 절대값, 그리고 이제 x 0 없고 25분의 4, 25분의 4 있고 마이너스 4가 있겠지. 이게 높이가 될 거야. 자, 그러면 이대로 그냥 두는 게 낫겠고, 이거 뭐 위에 거만 좀 정리할까요? 어떻게 되죠? 루트 2분의 이게 25분의 100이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럼 25분의 100이고 25분의 96이 되겠네. 절대값 풀면 25분의 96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어. 그럼 이거 이제 넓이를 구해보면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방금 밑변이 얼마? 2루트 2라고 했죠, 문제에서. 2루트 2 곱하기 이제 루트 2분의 25분의 96을 하는 거지. 이 루트 2는 그냥 이제 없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도 약분되니까 결국에 넓이는 25분의 96이었던 거야, 맞지? 근데 이거를 근데 50을 곱하라니까 50에 쓰네. 약분해서 2 나오니까 정답은 192가 되겠습니다.